위해 아무렇지도 않게 노동자를 죽음의 위협으로 내모는 쌍용자동차 사태도 우리 사회가 그만큼 부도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지에 다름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시민의 존엄함과 공동선을 증진해야 마땅한 정치 권력의 공권력이 그 존재 이유를 망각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시민의 존엄함과 인권을 유린하고 소수의 탐욕과 이익을 위해 아무렇지도 않게 공동선을 훼손한다면 그 사회 역시 인간다운 사회가 아니라 다만 부도덕하고 타락한 사회임을 보여줄 뿐입니다. 특히 가장 약하고 힘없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시민들이 힘을 모아서 권력을 모아준 두 집단이 있는데, 하나는 군 권력이고 다른 하나는 경찰 권력입니다. 이들에게는 합법적인 폭력을 사용해도 괜찮다는 뜻을 시민들이 합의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군대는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경찰 공권력은 내부에서 가장 힘없고 약한 사람을 지키라고 그들에게 힘을 주었는데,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의 짧은 역사에서 이 두 집단 가운데 소수의 특정 정치적 부패한 지도자들은 그 본분을 망각하고 그 총을 시민에게 곧 겨누고 그 경찰력을 힘없고 약한 사람을 지키는 대신에 힘있고 돈 많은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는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도대체 이게 노인네 허리 다치시고 다리 다치신 분이라고요. 당신들이 허리 부러뜨려 놓고 다리도 부러뜨려 놓았다고.
군대의 경우에는 오인육과 두 번의 쿠데타를 저지른 역사가 있고, 소수의 특정